안녕하세요, 파또입니다. 짠! 스톤레인이랑 흑록 잉크를 생일 선물로 받아가지고 이거 한번 리뷰해보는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. 그 문구대장정님이랑 베스트펜이랑 콜라보를 해서 만든 잉크래요. 근데 제가 요즘 검정색 잉크에 좀 빠져있는데 이거는 검정인데 약간 그 짙은 녹색의 느낌이 나는 흑록색이고요. 이거는 좀 회, 회색빛이 도는 스톤레인이라는 색이에요. 원래 그 잉크잉크님이 한 그 거울 잉크? 그게 좀 갖고 싶었는데 제때 안 사가지고 품절 상태였거든요, 계속. 근데 이게 그거랑 좀, 저, 좀 <laughs> 비슷하다고 생각을 해서 이게 나왔길래 이걸로 샀습니다. 오, 어? 이거 뚜껑이 보들보들한 형태로 바뀌었네요. 좋다. 전엔 너무 뾰족뾰족해가지고 좀 아팠었는데, 손가락. 그리고 여기 스티커도 이렇게 하나 들어있어요. 오늘 날이 많이 추워가지고 이걸 딱 깠는데 여기 집에다 뒀더니 습기 막 물 맺혀있고 그랬었는데 여기에도 스티커가 들어있어요. 그러면 먼저 스크, 아, 이걸 잉크를 먼저 사용을 해보고 그게 제일 중요하니까 이거는 이 종이는 지금 그라필로 종이에요. 글라스펜으로 잉크를 바르고 그 다음에 딥펜으로 찍어가지고 보여드릴게요. 흑록부터. 저도 지금 처음 써보는 거예요. 어, 약간 개털이 들어간 것 같은데? 오, 진짜 좀 카키색 느낌의 녹색이 눈으로는 보이는데 <laughs> 카메라는 안 보일 것 같아요. 카메라로는 회색처럼 보이는 것 같네요. 스톤레인도 한번 발라볼게요. 음, 확실히 스톤레인 색이 그 흑록보다 더 연한 게 보여요. 자세한 잉크에 대한 자세한 거는 문구대장정님 유튜브 가면 잘 나와 있습니다. 그러면 먼저 흑록을 찍어서 글씨를 써볼게요. 흑록은 이런 색입니다.
이렇게 하면 차이가 눈으로는 되게 잘 보이거든요. 이거는 되게 회색, 회색빛이고 여기에는 이런 부분을 보면은 초록빛이 보여요. 음, 검정색인데 이렇게 같이 나란히 놓고 보니까 그 차이가 눈에 보여서 좋네요. 그러면 저는 이제 잉크 리뷰는 마쳤고 문구 스크랩을 하겠습니다. 다른 노트, 원래 여기 스크랩 노트에다가 같이 하면 좋은데 이 스크랩 노트 경량지가 그 토모에리버 문제 있을 때 만들어진 경량지라서 그런지 다 막 번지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다른 노트에다가 일단 그냥 발색을 해서 보여드렸어요. 여기다가 먼저 흑록 그리고 스톤. 원래 이거 잉크 박스도 <laughs> 그냥 잘 모아놨었거든요. 근데 그냥 너무 짐이고 이래서 이제는 이렇게 잘라서 스크랩 해주고 버립니다. 스톤레인 색 되게 예쁘네요. 흑록은 만년필에 넣어서 쓰면은 약간 태필 아니라 세필에 넣으면은 그냥 검정처럼 보일 것 같아요. 굵은 데다 넣어서 써야겠다. 지금 제가 여기에 다 블랙 잉크가 들어있거든요. 여기는 세일러 극극 들어있고 여기는 플래티넘 카본 잉크 들어있는데요. 그걸로 한번 차이가 있으려나? 만년필이라서. 세일러 극극은 조금 흐름이 박한 편인지 세일러 극극 잉크를 넣어가지고 엠디 페이퍼에다 쓰면은 너무 그 삑사리가 많이 나서 별로예요. 얘네들은 진짜 다 진한 애들. 지금 자연광에서 찍고 있거든요. 그래서 눈으로는 차이가 엄청 잘 보이는데 이건 회색, 초록색, 진짜 진한 블랙, 이거보다 좀 덜 진한 블랙. 세일러 극극이 카본 블랙보다 덜 진해요. 아이고. 최근에 제가 생일이었거든요. 그래서 조금 아기자기한 문구들이 조금 생겨서 하나씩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걸 만년필에 넣어서 아직 써보진 않아서 흐름이 어떤지 이런 거는 잘 모르거든요. 나중에 써, 쓰, 써서 알게 되면 알려드릴게요. 일단 에라보에다가 스톤레인을 넣어야겠어요. 그러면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 뿅!